부동산 에이전트들이 알려주지 않는 부동산 구매 시 숨은 비용들. 안녕하세요. 미래프로퍼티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래프로퍼티그룹 이설아 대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부동산 가격이 가장 많이 오른 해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높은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알비에이에서는 오월부터 팔월까지 네 차례에 걸쳐서 최저 영 점 일부터 일 점 팔오까지 금리 인상을 단행했고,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많은 구매자들께서 전에보다는 더 많은 자금이 필요를 함으로써 두려워하고 계십니다. 오늘은 많은 고객님들께서 문의하시고 부동산 구매 시 필수로 인지를 하셔야 되는 부동산 구매 시 숨은 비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conveyancing legal fee, 법률 수수료입니다. 법률 수수료는 집을 살 때 계약서 작업을 하기 위해 conveyancer 또는 변호사를 고용하는 것과 관련된 비용입니다. 신속하고 합법적인 판매를 가능하게 하기 위해 다양한 법적 문서의 준비, 실행 및 제출을 수반한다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판매 계약서 작성, 계약서 교환 완료의 세 단계가 진행이 되고, 법률 비용은 어느 정도 표준화가 되어 있어 주택 매매 처리 과정은 유사한 과정이 많아 보통 고정 수수료를 선택하십니다. 법률 수수료는 일반적으로 천칠백에서 이천 불 정도입니다. 두 번째로는 스탬프 듀티 인지세입니다. 인지세는 주정부와 적용되는 요금이며 토지나 재산의 이전과 관련이 있습니다. 정확한 금액은 부동산의 가치, 해당 부동산이 속한 주 또는 지역, 구매자가 최초 구-, 주택 구매자인 경우 기존 주택, 새 주택 또는 빈 토지에 따라 기타 요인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집이 비쌀수록 인지세는 더 많이 붙고, 예를 들어 one million을 구매하면 주에 따라 삼만 오천에서 오만 오천 달러까지 인지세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몇몇 주는 첫 주택 구매자들에게 인지세 면제 및 할인이 가능하고, 또한 내년부터 시행되는 land tax 분할 납부로 이용하시면 초기, 어, 자금이 절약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세 번째로는 pest 그리고 building inspection입니다. 해충 및 건축물 검사는 부동산에 대해 오퍼를 하기 전에 inspector가 부동산의 상태를 평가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결함이 있는 지붕부터 습기가 차고 갈라진 벽까지 모든 것들이 포함되며, 일반적으로 이러한 결함은 수리할 수 있는지 여부와 수리 비용이 얼마나 드는지에 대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많은 구매자들은 검사 중에 해충의 피해를 확인해 달라고 검사관에게 요청하기도 합니다.
새 주택 또는 off the plan 같은 경우는 완공 후 pre-inspection 단계에서 건축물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비용은 약 육백 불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네 번째로는 mortgage, registration, 그리고 transfer fee입니다. 담보대출 등록 및 이전 수수료는 담보대출을 등록해 소유권을 이전하는 것과 관련된 비용이고 각각의 비용은 주마다 다르게 책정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는 대출 신청 수수료입니다. 대출 신청 수수료는 대출자와 대출 설정 시 발생하는 비용입니다. 지불해야 할 수수료는 대출자, 대출 금액 및 기타 요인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고정수수료 또는 대출 금액의 백분율일 수도 있고 일부 은행 또는 대부업체는 특정 상황에 이러한 유형의 수수료가 면제가 가능하십니다. 대출 수수료는 일반적으로 약 육백 불 정도이지만 대출자와 대출에 따라 약 천 달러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주택담보대출 엘엠아이입니다. 통상 deposit이 주택 매입가의 이십 퍼센트 이하이거나 신청자 소득이 일정하지 않은 경우 구입자는 엘엠아이 대금을 일시불로 지불해야 하지만 많은 은행에서는 주택대출에 엘엠아이를 융자해 주겠다고 제안할 것이기 때문에 월별 주택담보대출 상환액에 추가가 됩니다. Deposit이 십 퍼센트이면 오십만 달러의 주택을 구매할 경우 엘엠아이는 약 만 이천 불 정도 예상이 됩니다. 일곱 번째로는 council 그리고 상하수도, 수도 비용입니다. Council과 수도 요금은 구매자들이 부동산을 살 때 고려해야 되는 또 다른 두 가지 비용입니다. 판매자는 일반적으로 분기 말까지 council에 지불해야 하는 요금을 지불하고 구매 가격에 구매자의 몫만 더하면 되지만 보통 토지평가에 따라 council이 비율을 결정합니다. 토지평가는 보통 주 정부에 의해 매년 실시됩니다. 전기와 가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전기회사에 일부 이제 중단되었다가 다시 연결되는 게 가능하지만 수도요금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판매자는 settle까지 사용한 모든 수도 비용을 지불하고 수도 계량기 특별 판독에 따라 보통 금액을 확인하고 구매자가 인수하는 방식입니다. 여덟 번째로는 보험입니다. 보험, 즉 insurance는 집을 산 후 즉시 또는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비용입니다. Home insurance는 주택, 차고, 자물쇠가 잠길 수 있는 기타 옥외 건물, 그리고 집안에 영구히 부착되어 있는 고정된 물품이 포함하는 보험입니다. 아파트 경우는 strata 비용의 insurance 포함으로 home insurance가 따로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반면에 컨텐츠 보험은 가구, 티비, 냉장고와 같이 벽이나 바닥에 영구적으로 고정되어 있지 않은 집안의 모든 것들을 보상합니다. Home insurance, content insurance 모두 폭풍, 화재, 홍수로부터 광범위한 사건으로부터 집을 보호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택 구매는 가게에서 옷을 한번 집어들고 가격표를 본 다음에 지불하는 것 같지 않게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소비 중에 하나입니다. 첫 주택 구매자분들 같은 경우는 인지세 할인, 면제뿐만이 아니라 첫 주택 보조금 만 불에서 최대 이만 불까지 가능한 정부 혜택이 있습니다. 주택 구매에 대해서 계획하시는 고객분들께서는 저희 미래프로퍼티그룹 전문가들과 함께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시고 버짓을 세우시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까지 미래프로퍼티그룹 이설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